자, 선생님이 설명을 하기는 했는데 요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선생님이 이거를 직접 그냥 설명을 한번 해 볼게요. 올해가 25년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1부터 25까지의 숫자가 있는데 이제 짝수, 둘이 더해서 짝수 되는 경우는 거의 안 나올 거예요. 왜? 너무 쉽잖아요. 홀 더하기 홀 혹은 짝 더하기 짝 하면 되니까. 자, 그래도 짝수를 우리가 수학적으로 어떻게 표현하느냐? 2k라고 표현을 하죠. 얘는 뭐다? 2의 배수. 자, 그러면 홀수는 어떻게 표현한다? 2k 빼기 1. 얘를 우리가 이제 홀수라고 표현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선생님이 시험에 자주 나오는 두 가지 더해서 3의 배수 되는 경우, 더해서 4의 배수가 되는 경우, 이렇게 두 개를 할게요. 그리고 5의 배수는 언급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 가지 수를 더해서 3의 배수가 되는 경우랑 그 다음에 세 개의 수를 더해서 3의 배수가 되는 경우 두 가지를 설명을 해줄 거예요. 자, 먼저 3의 배수가 나오면 어떻게 하냐? 서술형 할 때도 똑같아요. 이렇게 쓰세요. where가 아니라 이렇게 쓰시면 돼요. 단 K는 음이 아닌 정수. 이거 뭐예요? 자연수와 0을 0까지라는 거예요. 자, 그럼 0 넣어보면 1, 2, 3이죠. 그 다음에 1을 넣으면 4, 5, 6, 7, 8, 9. 자, 여기까지만 쓰고 잠깐 멈출게요. 자, 그리고 얘를 최고를 3으로 나눠요. 최고로 큰 숫자를 3으로 나누면 3, 8에 24가 나와서 나머지가 1이 되잖아요. 그쵸? 갑자기 뜬금없이 선생님이 왜 이걸 하느냐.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 가지 방정식에서도 이미 나왔었고요. 그리고 그 이전에 복소수 할 때도 배웠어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 지금 우리가 한 개의 세트를 세 개씩 적고 있잖아요, 지금. 그쵸? 그러면 이 세트가 총 몇 개가 있다는 거예요? 8세트가 있다는 거예요. 3, 8에 24. 그러니까 24로 끝나는 마지막 세트가 몇 번째 세트? 여기가 여덟 번째 세트라는 거예요. 나머지 1은 25가 혼자 있다는 거고, 만약에 나머지가 26이었다면 나머지가 2가 되겠죠. 그러면 25, 26 이렇게 두 명이 마지막에 남는 거고요. 만약에 27이 돼서 딱 나누어 떨어지면 애초에 몫이 9잖아요. 그러면 딱 나눠 떨어졌어. 아, 그럼 27이 마지막 아홉 번째 세트의 마지막 수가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다시 25를 뭐라고 해석했어요? 3, 8 나누고 1이 남았으니까 아, 3 곱하기 8 하면 24죠? 즉 이 24는 3개씩 묶음으로 나타냈을 때 여덟 번째 세트에 있는 마지막 숫자가 24고 25는 그 다음 세트에 혼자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럼 여기까지 썼죠? 여기까지 썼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세트가 아니라 요렇게 나눌 거예요. 지금 선생님이 흰색 선으로 그리고 있죠? 이 흰색 선의 의미는 뭐냐면 같은 친구들이에요. 뭐가 같냐? 선생님이 그러니까 지금 외우라고 하긴 했는데 그럼 이것의 의미를 알아야 되겠죠. 자, 우리 아까 짝수할 때 이렇게 표시한다라고 했잖아요. 짝수, 홀수 이렇게 표시를 한다고 했잖아요. 이때 K는 음이 아닌 정수가 아니라 자연수예요. 음이 아닌 정수로 나타내고 싶으면 홀수도 이렇게 나타내면 돼요. 그것의 차이는 0을 넣었을 때 얘는 음수가 나와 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찌 됐든 간에 자, 이것과 이것, 결국에 이것과 이것의 차이는 뭐냐면 얘는요 2로 나누었을 때 몫이 K잖아요. 그쵸? 얘는 2로 나누었을 때 몫은 K고 나머지가 1이겠죠? 자, 그러면 이 친구로 와서 이제 나눠볼게요. 3k 플러스 1을 3으로 나누면 몫이 K고 나머지가 1이 되겠죠. 얘는 나머지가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3k 플러스 3은 애초에 몫이 달라요. 3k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나머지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의 뜻이 뭐다? 선생님이 쓰긴 이렇게 썼는데 나머지가 1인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1인 숫자들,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인 숫자들, 그리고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인 숫자들이에요.
여기서 선생님이 설명을 하고 여러분들이 아, 그럼 플러스 1이 나머지고 플러스 2가 나머지고 플러스 3이 나머지인데 3으로 나눈 거니까 얘는 나머지가 3이 아니라 나누어 떨어지는 숫자구나 라고 이해를 하기 편하게 이렇게 적은 건데, 만약에 k를 자연수라고 표현하고 싶으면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 1인 걸 이렇게, 2인 걸 이렇게, 나머지가 없는 걸 이렇게 표현해야 돼요. 그럼 얘를 3으로 나눠보자고요. 제일 위에 거. 그럼 몫이 k 빼기 1이 돼요. 그러면 3k 빼기 3이 돼서 위에서 아래를 빼면 나머지가 1이 나와요. 그래서 원래 표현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선생님은 얘보다는 그냥 이렇게 표현하는 게 직관적으로 뒤에 나머지가 붙어 있고 마지막에 얘는 자기 자신이니까 나누어질 거기 때문에 나머지가 없다라고 설명을 하는 게 좋아서 그냥 요 부분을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해야 되는데 무엇을 하냐? 두 개를 선택해서 더할 거예요. 뭘 선택한다고요? 두 개. 자, 이거 원래 설명할 때 이론상 원래는 이렇게 설명해야 돼요. 3알파 플러스 1. 여기서 숫자 하나를 선택할 때 이렇게 선택하고 3베타 플러스 1을 선택한다고 했을 때 벌써부터 머리가 지끈거려요. 그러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얼마겠어요? 나머지 2예요. 2. 보이세요? 만약에 여기가 더하기가 만약에 3이면 3으로 나누어 떨어지잖아요. 전부 다. 그쵸? 여기가 만약에 4면 나머지가 1이겠죠. 여기가 만약에 5면 나머지가 2겠죠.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선생님은 그냥 여러분들이 어차피 논술 전형 볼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면 이게 뭐 서술형으로 나온다? 그래도 선생님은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어떻게 할 것 같냐면, 자, 나머지가 1인 거 두 개를 더했을 때는 나머지가 2가 나온다. 그쵸? 2 나오죠. 나머지가 1인 것 하나와 나머지가 2인 것을 선택을 하면 나누어 떨어진다. 나머지가 1인 것과 나머지가 없는 거를 더하면 나머지가 1이 된다. 자, 나머지가 2인 것과 나머지가 2인 것을 합치면 나머지가 얼마가 될까요? 나머지는 여기 2, 여기 2니까 원래 나머지가 4가 돼야 되는데 나머지가 4가 될 수 있어요. 3으로 나눴는데 3으로 나눈 나머지는 0부터 2까지잖아요. 그쵸? 그럼 얘는 4를 다시 한번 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1이 나와요. 나머지가 2인 것과 나머지가 없는 거 0인 걸로 하면 당연히 나머지가 2가 되고, 자, 나머지가 없는 것끼리 더하면 나머지가 어떻게 된다? 없겠죠.
근데 그냥 여러분 이거 외웁시다. 외워요. 어떻게 풀면 되냐? 잘 기억이 안 나요, 쌤. 이거 못 외우겠어요 하면 선생님 그때 할 수 있는 것도 알려줄게요. 자, 당연히 두 수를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서로 다른 두 수를 선택을 하는 게 맞겠지만 어찌됐든 간에 3으로 나누었을 때 나누어 떨어지는 거. 떨어짐. 두 수의 합이. 자, 그러면 외우세요. 외우세요. 3k 플러스 1 조합이랑 3k 플러스 2 조합을 더하면 여기에 있는 숫자 아무거나 하나 선택하고 여기 있는 숫자 아무거나 하나 선택을 해서 더하면 나머지가 0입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제일 아래에 있는 나머지가 없는 숫자들끼리 두 개를 선택하면 나머지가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나요? 이해가 아니라 암기를 하셔야 돼요. 쌤, 이해가 안 돼요 라고 하면 선생님이 지금까지 강의를 헛들은 거야. 왜? 선생님은 외우라고 했지 이해하라고 안 했어요. 물론 이해를 바탕으로 외우면 좋지만 해당하는 게 너무 어렵다 그러면 이렇게라도 외우면 돼요. 두 수의 합이 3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건 나머지가 1인 것과 나머지가 2인 거, 나머지가 1인 것과 나머지가 2인 숫자를 더했을 때 혹은 나머지가 3인 것끼리 더했을 때 나누어 떨어져요. 자, 근데 쌤 저 못 외우겠어요. 그러면 1, 2, 3만 생각해요. 자, 나머지 1인 것끼리 나머지 1과 2, 나머지 1과 0, 그 다음에 나머지 2인 것끼리 나머지 2인 것과 3인 0인 것끼리, 그 다음에 나머지가 0인 것끼리. 그럼 얘 2, 3, 4, 4, 5, 6이잖아요. 얘를 3으로 나눠요. 그랬을 때 얘는 나머지 2, 얘는 나머지 없음, 얘는 나머지 1, 얘는 나머지 1, 얘는 나머지 2, 얘는 나머지 없음. 그러면 얘랑 얘가 우리가 원하는 꼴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억하셔도 되고 이걸 다 외워도 돼요. 이거 어차피 한두 개씩 더하는 거면 금방 더하잖아요, 솔직히. 그쵸? 자, 어찌됐든 간에 그러면 이제 이 문제를 풀어봅시다. 그래서 조합은 골랐어요. 나머지 1인 것과 나머지 2인 거 더하는 거랑 나머지 3인 거 더하는 거. 여기가 나 1, 여기가 나 2, 여기가 나 3이에요. 자, 그러면 나머지 1인 거 몇 개예요? 여기까지가 8세트였어요. 그러면 나머지 1인 건 9개예요. 나머지 2인 것과 3인 건 8개고요. 그러니까 나머지가 없는 거. 자, 그러면 9개 중에서 하나 고르는 방법 9가지, 8개 중에서 하나 고르는 방법 8가지 해서 72가 되는 거고, 자, 나머지가 없는 것끼리 두 개를 뽑으려면 뭘 해야 돼요? 순서에 상관이 있어 없어? 없어. 3 더하기 6이나 6 더하기 3이나 똑같죠? 자, 그럼 8C2 하면 얼마예요? 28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하면 어머, 딱 답이 이쁘게 떨어지네. 얼마? 100가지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이번에는 숫자 몇 개를 더했을 때, 3개를 더했을 때 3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걸 구할 거예요. 3으로. 자, 그러면 이거는 1, 1, 1, 2, 1, 1, 2, 그 다음에 1, 1, 3, 1, 2, 3, 1, 2, 2, 1, 2, 3, 1, 3, 3, 2, 2, 2, 2, 2, 3, 2, 3, 3, 3, 3, 3 더해보면. 근데 요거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아니요? 오래 걸리진 않아요. 이거 오래 걸린다고 하면 그 거짓말이지. 근데 쌤이 이걸로 보여주고 외우게 시킬 거예요. 자, 먼저 얘 3이에요. 그쵸? 그럼 얘는 나눠 떨어지네. 아, 나머지가 1인 것끼리 3번 더하면 얘는 3으로 나눠 떨어지네요. 얘는 나머지가, 얘는 4니까 나머지 1, 얘는 5니까 나머지 2, 얘는 5니까 나머지 2, 얘는 6이니까 나머지 0. 그러면 아, 나머지가 1인 것과 2인 것과 3인 것, 여기 여기 여기서 하나씩 골라서 더하면 얘도 3으로 나눠 떨어져요. 얘는 7, 그럼 나머지 1. 얘는 뭐예요? 6이죠. 나머지 없네. 아, 2인 나머지가 2인 것끼리 더해도 얘는 3으로 나눠 떨어지네요. 얘 얼마? 7, 나머지 1. 얘 얼마? 8, 나머지 2. 얘는 얼마? 9, 나머지 0. 아, 그러면 이렇게 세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자, 뭐 나머지가 같은 것끼리 세 개 뽑아서 더해주면 다 3의 배수예요. 그리고 나머지 1인 거 하나, 2인 거 하나, 3인 거 하나씩 뽑아서 더해주면 걔도 3의 배수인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두 개 뽑는 경우는 뭐였다? 나머지가 1인 거 더하기 2인 거 하면 얘는 3의 배수가 되고, 나머지가 3인 것끼리 두 개 더해도 3의 배수가 돼요. 그리고 1인 거 3개, 2인 거 3개, 3인 거 3개 더하면 3의 배수. 1 하나, 2 하나, 3 하나 택해도 3의 배수가 되는 거예요. 그냥 외우는 게 솔직히 마음 편해요. 아니면 선생님처럼 이렇게 더하는 거 얼마 안 걸려요, 솔직히. 이것 때문에 시간 부족해서 못 풀었다라고 하는 건 그건 거짓말입니다. 그거는 잘못 풀어진 거예요. 다른 부분이 잘못된 거야. 자, 그리고요. 이제 자, 그래서 쌤이 지금 이제 4로 넘어가기 전에 그냥 짧게 이야기를 할게요. 수학은 현상을 보고 익히는 것도 있고 이해를 해서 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이차함수가 축에 대하여 대칭인 거 그려보면 알잖아요. 그럼 이걸로도 그냥 아, 그냥 축에 대해서 대칭이구나. 이차함수 모양 자체가 현상에서 특징을 꺼내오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원리는 원래 선생님이 아까 하려는 것처럼 요걸 예시로 들어볼게요. 그러면 3알파 플러스 1 나머지가 1인 거, 3 베타 플러스 2 나머지가 2인 거, 3 감마 플러스 3 나머지가 0인 거, 얘를 다 더하면 어떻게 되냐면 3알파 더하기 3베타 더하기 3 감마 더하기 6이 돼요. 얘를 3으로 묶으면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 더하기 2가 돼요. 아, 그러면 3으로 나눴을 때 몫이 얘구나. 나머지 없겠구나. 원래 이렇게 수학적으로 설명을 하는 건데, 근데 굳이 구태여 여러분들이 서술형도 아니고 뭔가 이런데 논술을 볼 것도 아닌데 여러분들 문제를 풀 때 이렇게 풀 거예요? 아니에요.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차라리 이렇게 푸는 게 더 빠르다고요. 그래서 쌤은 지금 현상을 설명을 했고 문제 푸는 방법도 알려주고 심지어 암기 포인트까지 알려줬어요. 이렇게 되면 3의 배수가 된다고. 이해됐나요? 자, 그럼 지울 거예요. 통째로 지울 겁니다. 여기. 자, 하나, 찰칵하라고 기다리고 있어요. 하나, 둘, 셋, 찰칵. 자, 그러면 이번에는 1부터 몇 가지? 26까지로 합시다. 내년이 기대되니까. 자, 그러면 4의 배수인 것은 2개 더했을 때랑 3개 더했을 때. 참고로 4의 배수, 3개 더해서 4의 배수 되는 거 거의 안 나와요. 2개까지가 주로 나오죠. 그럼 얘는 뭐라고 쓴다? 아까랑 똑같아요. 자, 얘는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몇인 거예요? 나머지가 그냥 나머지가 1인 거. 자, 그 다음에 얘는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2인 거. 얘는 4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얼마인 거? 3인 거. 자, 그러면 나머지 1, 나머지 2, 나머지 3, 나머지 0. 그러면 1, 2, 3, 4 쓰고 멈춰. 더 쓸 필요 없어. 뭐야. 자, 더 쓸 필요 없어요. 얘를 4로 나눠. 6, 4, 24. 자, 그럼 24까지 완벽한 세트가 완성이 되고 4개씩. 걔는 몇 번째 세트의 마지막 숫자가 24다? 여섯 번째 세트의 마지막 숫자가 24다. 나머지 2. 그러면 나머지 두 명 뒤에서 끝에서 26과 25는 이렇게 남는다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두 개를 더했을 때 4의 배수가 되려면 얘네들을 보면 되죠? 자, 이거는 그냥 선생님이 아까처럼 하되 그냥 암기하기 편하게 할 거예요. 나머지가 1인 것과 3인 거 더하면 4로 나눠 떨어지고요. 2인 거 두 개 택해도 4로 나눠 떨어지고 4인 거 두 개 택해도 4로 나눠 떨어져요. 그럼 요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얘를 구해보면 1인 거 몇 개 있어요? 여기 이렇게 적어놔요. 혹시 헷갈릴 수 있으니까 나중에 문제 풀 때도. 자, 1인 거 몇 개? 7개. 나머지가 3인 거 몇 개? 6개. 그럼 얘 이렇게 되는 경우 42가지. 자, 나머지 2인 거 2개 선택해. 그럼 72가 되고, 나머지가 없는 거 2개 선택해. 그럼 6개 중에서 2개 선택하면 되고. 그래서 얘를 다 더해주면 두 수를 더했을 때 나머지가 없는 거, 즉 4의 배수가 되는 거, 4로 나누어 떨어지는 것들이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세 가지 숫자를 더했을 때 4로 나누어 떨어지는 거, 4의 배수가 되는 거. 그러면 1, 1, 2가 있고요. 그 다음에 2, 2, 4가 있고요. 아, 근데 이것보다 선생님이 다시 요거는 맞춰놓고 설명할게요. 이게 선생님이 설명하려고 하는 게 고정시켜 놔야 돼요. 아까도 눈치채셨을 수도 있는데 아까도 쌤이 할 때 1, 1, 1, 1, 1, 2, 1, 2, 2, 1, 2, 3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뭐는 안 바뀌어요? 앞자리는 안 바뀌어요. 하나는 안 바꾸고 가능한 모든 경우를 다 해주는 게 나와요. 그러면 1, 1, 2랑 또 뭐가 있을까요? 1, 3, 4도 있겠죠. 그쵸? 이거 말고는 1이 선택됐을 때 더해서 4의 배수가 되는 건 없어요. 이해되셨어요? 이해되셨어요? 네. 자, 그 다음에 1 버리고 이제 2를 선택했을 때 더해서 4의 배수가 되는 경우는 2, 2, 4밖에 없어요. 라고 하면 틀린 거예요. 2, 3, 3도 있습니다. 이해되셨죠? 이해 아니에요. 이해 아니라 뭐예요? 암기하고 있잖아, 우리. 그쵸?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4, 4, 4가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선생님이 이야기하는데 진짜 거의 안 나와요. 세 가지 수를 더했을 때 4의 배수가 되는 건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이 눈에 익혀두세요. 몇 가지가 있구나. 다섯 가지가 있구나. 다섯 가지. 자, 그러면 만약에 여기가 n개라고 하고, 아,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 너무 복잡해지니까 자, 외웁시다. 1, 1, 2, 1, 3, 4, 2, 2, 4, 2, 3, 3, 4, 4, 4. 이 정도 5개는 외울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경우에는 6개 중에서 4로 나눠 떨어지는 게 6개 있으니까 6개 중에서 3개 고르는 거. 얘는 뭐예요? 2로 나누어 떨어지는 게 7개 있죠. 7개 중에서 2개를 고르고 그 다음에 6개 중에서 하나 고르는 경우, 얘는 6개 중에서 2개 고르고 7개 중에서 하나 고르면 되고, 얘는 뭐예요? 7개 중에서 2개를 고르고 7개 중에서 하나 고르고, 얘는 뭐예요? 7개 중에서 하나, 6개 중에서 하나, 6개 중에서 하나 해가지고 곱한 다음에 각각의 모든 경우를 다 더해주면 4로 나누어 떨어지는 경우의 수가 되겠죠. 자, 그럼 5는 뭐예요? 5. 5는 아니, 솔직히 3개 더해서 5의 배수가 되는 경우 얼마가 나오겠어요? 4의 배수가 더 간단한데도 이렇게 안 나오는데, 그냥 5의 배수는 더했을 때 5의 배수가 되려면 나머지가 1인 거랑 4인 거, 나머지가 2인 거랑 3인 거, 그 다음 나머지가 5인 거, 그러니까 나머지가 없는 것끼리 더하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는 거, 여기까지만 알아두고 이제 숫자를 더했을 때 뭐의 배수가 되는 경우 어느 정도 알겠죠? 모르겠으면 선생님이 외우라고 했던 포인트들을 조금 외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이제 다른 문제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끝!